누구나 내면 깊은 곳에는 조금이라도 변화하고 싶은 감정이 있어요. 사실 우리는 항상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해요. 이번엔 조금 더 멀리, 조금 더 빠르게 달려보세요. 모르잖아요. 내가 어디까지 닿을 수 있을지. Run more. Beat yesterday.
It's okay.
안녕하세요. 잇츠 오케이 민지입니다. 요즘 러닝이 굉장히 핫하죠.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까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모든 운동의 시작은 아무래도 장비빨 아니겠어요? 그래서 바로 주변 분들에게 어떤 제품을 구매를 해야 하나 조언을 구해봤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추천했던 제품은 러닝화였는데요. 누구는 뉴발란스가 좋다, 아니다 호카가 요즘 트렌드다, 아니다 신발은 나이키지. 뭘 사라는 거야. 러닝화 다음으로 추천한 아이템은 바로 시계였습니다. 근데 이거는 거짓말같이 모두가 하나의 브랜드를 추천하더라고요. 바로
Garmin. Beat yesterday. Garmin.
가민은 라인업이 다양했는데 저는 아무래도 시작하는 단계인 만큼 입문자를 위한 가민 포러너 55 제품을 선택했어요. 오늘 이 가민 포러너 55 제품 간단하고 빠르게 리뷰해볼게요.
It's okay.
37g, 1.04인치, 배터리 최대 2주까지, 방수 등급은 5ATM, GPS 글로나스, 갈릴레오, triple 위성 시스템까지. 와, 이게 진짜 입문자용 맞아요? 러닝할 때뿐 아니라 출퇴근할 때, 아니면 헬스장 갔을 때, 심지어 잠잘 때도 착용을 해봤어요. 이 손목 스트랩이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고 압박감이 거의 없어서 오래 차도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 러닝 입문자한테 또 가장 필요한 건 속도, 거리, 심박이죠. 뛰러 가볼게요. 이건 초고속 위성 수신 덕분에 건물이 밀집된 지역에서도 빠르게 제 위치 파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가상 러닝 코치라는 기능도 있어서 달리기 목표를 자동으로 이렇게 세워주고 그리고 제 페이스 관리까지 해줍니다. 러닝 시작할 때 가장 큰 문제는 꾸준함이죠. 가민은 오늘도 달려보자, 오늘도 달려야 돼 이렇게 푸시 알림도 해주고 달리고 나면 회복에 필요한 시간도 안내를 해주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고 루틴 잡기도 좋아요.
근데 딱 하나 아쉬운 건 요 가민 포러너 55 모델은 음악 저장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핸드폰 없이 음악 들으면서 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위 모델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It's okay.
첫 러닝워치로 가볍게 시작해보고 싶다? It's okay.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개선을 원한다? 상위 모델로 가세요. 러닝 시작하려는 분들 가민 포러너 55 이 정도면 어떤가요? 투자할 만한가요? 아니면 여러분들은 어떤 시계로 첫 러닝을 시작하셨나요? 댓글로 다른 모델 추천도 해주시면 다음 콘텐츠 때는 비교 리뷰 해볼게요. 궁금하고 고민되면 It's okay.
It's okay.